G 팔십 제네시스. 네, 오늘 엔진 오일, 아 엔진 아니다. <laughs> 미션 오일, 그 다음에 에어컨 플러싱, 그 다음에 differential 오일, 네, 세 가지 교환 오셨는데 오신 김에 저 브레이크 액까지 교환하시려고 오셨습니다. 근데 이 차도 제네시스 이 차도 육십팔 그램, 냉동 오일이 육십팔 그램 밖에 없어. 육십팔 씨씨, 육십팔 씨씨. 그래서 키로수도 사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. 사만 킬로. 그래서 미션 오일도 장비 몰려가 그 순환식으로 교환했고요. diff 오일 교환했고, 그 다음에 에어컨 플러싱 치고 하고 있는데 오일 상태가 상태도 안 좋고 오일도 적고 그러네요. 그래서 제네시스도 자주 한번, 요즘 제네시스가 자주 들어오는데 보니까 상태가 영 안 좋네. 그래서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 한번 에어컨 플러싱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냉동 오일이 모질입니다. 모질에 모질에 한번 보실랍니까? 지금 요렇게 브레이크 액도 조금 안 좋죠. 음, 이렇게 그다음에 장비 돌고 있는데, 아이고 모질에 모질에. 네, 그죠? 지금 진공 땡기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
진공 누설 검사 중입니다.
음, 미리미리 한 번씩 하시는 것도 좋다 생각합니다. G, G 팔십, 그다음 G 칠십, 그 다음에 뭐 제네시스 디에이치, 뭐 비에이치 이런 차량들도 아마 시기가 왔죠. 음, 그래서, 그래서 조금 에어컨 고장 안 날라 하려면 한번 신경 써서 사시는 게 맞나 싶은데, 음, 결정은 찾아보게 하시고 삼월달에 행사하니까 꼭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